우리나라에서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연세 드신 분을 중심으로 인문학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열심히 살면서 가정과 국가를 부강하게 만든 분들이 젊었을 때 읽지 못했던 세계사, 문화사, 철학 등 인문사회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동양에서는 사서삼경에 관심을 갖고 서양사에서는 고대 인문학이나 철학의 산실인 그리스, 아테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를 여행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자 인천공항에서 그리스까지 직항편이 생겨서 비행기를 환승하지 않고 바로 그리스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지구촌 방랑자가 2023년 그리스를 여행할 때는 직항편이 없어서 인천에서 튀르키예 이스탄불 공항까지 갔다가 몇 시간 머문 후 환승하여 그리스 아테네까지 가는데 꼬박 하루가 걸렸습니다. 그리스에 가시면 유럽 문화의 산실인 아테네에서 아크로폴리스 광장, 파르테논 신전 등을 둘러보고 고대 철학자들의 발자취를 더듬어 보시고 해안가도 돌아보며 꼭 바위 위에 지은 마테오라 수도원을 방문해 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기독교인들이 아니더라도 절벽 위에 지은 수도원을 보면서 종교적 신념에 따른 옛 사람들의 발자취와 그들이 지은 불가사의한 수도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방랑자가 마테오라 수도원에 도착할 때는 밤이어서 어느 정도 높은 절벽 위에 세워진 건물인지 가늠하지 못했으나 아침에 마테오라 시에 있는 호텔에서 쳐다보니 깎아지른 절벽 위에 세워졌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테오라 수도원에 도착하니 저녁이지만 안내원이 친절하게 수도원 내부 모습, 천정 벽화 등과 기독교인들이 이교도를 피해서 파놓은 땅굴까지 안내해 주었습니다. 007 영화에 나오는 트리트니 수도원도 이곳에 있다고 합니다. 서양 문화에서 기독교의 영향을 빼놓을 수 없지만 그리스 종교회가 있는 이곳에 어떻게 이런 수도원을 지었는가 물어보니 믿음으로 지었다고 해서 그들의 종교적인 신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붉은 지붕과 하얀 벽이 그리스의 풍경화처럼 이방인의 눈을 사로잡는군요.